자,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 리니지 투엠에 대한 소식 많이들 궁금해하시고 계실 것 같아요. 그래서 리니지 투 엠 소식은 또 제가 빠르게 알려드린다고 했으니까, 자, 오월 십사일 기사에서 어, 국내 최대 언리얼 엔진 컨퍼런스라는 게 있었대요. 그래서 언리얼 서밋 이천십구에서 리니지 투엠을 언급을 했습니다. 리니지 투엠을 언급을 했는데, 어, 여기서 나왔던 것들이 뭐 기술적인 부분들이 많이 나왔는데, 왜 하필 언리얼 엔진 포로 만드냐 뭐 이런 얘기들을 굉장히 많이 했었어요. 근데 어, 처음에 리니지 투엠이 시작될 때 리니지 투가 언리얼 엔진 투로 어, 만들어졌었고, 리니지 투 엠 같은 경우는 언리얼 엔진 포인데 상부에서 처음부터 만들 때 천 대 천 쟁이 가능하게 만들어라 이렇게 <laughs> 요청을 했대요. 그래서 지금 언리얼 엔진 게임들 중에 최근 게임들 보면 블소 레볼루션이 오백 대 오백을 구현하겠다라고 거짓말을 쳤죠. 어, 거짓말을 존나게 쳤습니다. 그리고 어, 제가 지금 하고 있는 트라, 트라에서도 언리얼 엔진을 쓰고 그래도 아, 언리얼 엔진 중에 가장 발전하지 않았나라는 모습을 트라가 보여줬어요. 어, 한 몇백 명의 사람들이 모여도 그렇게 크게 문제가 되지 않는 것들을 보이고 있는데, 지금 리니지 투엠은 천 대 천의 쟁이 가능한 게임을 만든대. Seamless open world, 그리고 one 채널이죠. 채널 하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맵의 규모가 굉장히 큰 걸로 알고 있는데, 야, 진짜 백 대 백도 제가 일 년 전만 해도 백 대 백도 좀 힘들지 않냐, 오십 대 오십도 힘들지 않냐 이렇게 얘기하는데, 벌써 기술이 진보해서 천 대 천 전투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이제 기술적인 부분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꼭 알아야 될 사항들은 아닙니다. 근데 지금 언리얼 엔진 포 개발이 버전별로 지금 사 점 이삼 정도, 어, 돼 있는 것 같아요. 아마 이 기사 쭉 보시면은 지금 사 점 이일 버전, 사 점 이삼 버전까지 제가 나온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근데 이거 아마 제작할 때 사 점 일구 버전부터 들어가고, 어, 그 버전별로 업데이트를 계속 하고 있다고 합니다. 아, 그리고 이 기사가 두 개 정도 떴는데, 제가 리니지 투엠에 관한 영상에서 이제 설명들을 많이 드렸어요. 클래스도 많다, 맵도 굉장히 많다, 뭐 이런 것들을 얘기하면서 seamless open world다. 자, 아, 약 이천 명이 뭐 한, 한 군데서 싸울 수 있다, 뭐 이렇게 하고 있고, 하나의 서버다, 채널이 없다, 제가 채널형 게임들 반쪽짜리 엠엠오알피지다, 그런 말을 많이 했는데, 로딩이 없는 seamless 방식이다. 어, 여러분들이 로딩 타임을 거의 줄였다고 하는데, 어, 로딩 없이 게임을 즐길 수 있다고 합니다. 그 다음에 거대한 필드, 오픈 필드다. 채널 하나의 오픈 필드다. 이게 가장 큰 메리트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어, 모여서 한 필드에서 숨쉬는 거 진짜 가장 큰 거죠. 그래서 이렇게 쭉 나와 있는데, 언리얼 엔진들이 이제 뭐 버그도 이제 쉽게 찾고 기존의 게임들이 나왔기 때문에 쉽게 적용하고 쉽게 새로운 것들을 고칠 수 있다라고 해서 언리얼 엔진 포를 쓴다고 하는데, 리니지 맵의 크기가 십 곱하기 십 킬로미터 곱하기 십 킬로미터입니다. 엄청나게 커요. 엄청나게 큰 오픈 월드고 진짜 기대가 됩니다. 트라가, 제가 지금 하고 있는 트라가 굉장히 망했기 때문에 지금 다음 작품으로서 리니지 투엠을 따라올 만한 작품이 없는 것 같아요. 쭉 나오고 있는데, 자, 언리얼 엔진 사 점 이일 버전까지 나오고 있어요. 근데 사 점 이삼 버전까지 이미 추가로, 어, 잘 업데이트를 하고 있다고 하는 것 같은데, 자, 리니지 투엠, 어, <laughs> 조만간 나오겠죠? 어, 우리 리니지 투엠에서 제이와 함께 하실 분들은 지금 구독 누르시기 바랍니다. 자, 이상 제이였고요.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되시는 거 알고 계시죠? 그리고 삼만 구독자 이벤트 하고 계시는 거 알고 계시죠? 삼만 구독자 때 일 등 닌텐도 스위치, 저 뒤에 있죠? 이 등 오백 테라 하드, 삼 등 게이밍, 헤, 게이밍 헤드셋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구독 많이 해주세요. 자, 감사합니다.